성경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벨기에 유명한 극작가인 마테 럴링크가 지은 육막 십이 장짜리의 동화극 파랑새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치르치르와 미르치르라고 하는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크리스마스 어느 날 나무꾼 집에 살던 가난한 어린 남매가 행복한 가정을 꿈꾸면서 부잣집 아이가 가족들과 어울려서 보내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의 모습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 두 남매도 우리도 저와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품게 됩니다. 이때 마술 할머니로부터 앓고 있는 딸을 위해 파랑새를 찾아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남매가 치르치르와 미치르가 파랑새를 찾아서 길을 나섭니다. 이 이야기는 꿈의 이야기로 진행이 됩니다. 추억의 나라에서 죽은 혼령을 만나기도 합니다. 밤의 궁전에서 재앙의 실상을 보기도 하고 숲에서 자연의 두려움을 알게 되기도 합니다. 행복의 궁전에서 물질적인 행복의 허무함을 봅니다. 참다운 행복은 건강이나 정의, 특히 어머니의 사랑 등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잠에서 깨어났을 때 치르치르와 미치르는 자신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파랑새가 자기 집 머리맡에 있는 새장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웃에 사는 마술 할머니에게 자기 집에 있었던 파랑새를 가져다 주자 병이 나았습니다. 그러나 파랑새는 어디론가 멀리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개념, 이 행복이라고 하는 개념이 아주 먼 곳에 있지 않고 가까운 곳에 있다는 사실들을 말하려고 하는 동화 작가의 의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고 누구나 행복한 삶을 꿈꾸고 저 사람들처럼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품지만 정작 우리가 찾고 우리가 얻고자 하는 행복은 다른 곳에 아니라 바로 내 삶 가까운 곳에 있다는 사실들을 파랑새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 인생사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우리 삶의 만족이라는 이 독특한 모든 사람이 바라는 이 희망적인 축복도 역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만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또 그것을 찾으려는 노력들을 많이 기울이지만 정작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 삶 아주 가까운 곳에 바로 내 마음 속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닫게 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에 임하게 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갑자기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사람들이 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우리와 우리 삶과 분리된 어떤 특정한 공간, 어떤 시간 안에 있는 것으로 생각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훨씬 더 직선적이고 그리고 본질에 가까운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적인 개념이나 어떤 우리가 찾는 어떤 특정한 시간을 의미하지 않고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각 사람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지 않는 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주신 축복 안에 살고 있다고 하는 믿음의 회복이 없는 한 우리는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없다는 사실들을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교훈으로 가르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받지 않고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얻는 삶의 교훈에 우리가 침착하지 않고 그것으로부터 하나님 주신 진정한 삶의 축복을 누리려는 마음의 자세를 갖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또 영원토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어떤 축복도 자신의 소유로 삼을 수 없다는 사실들을 예수님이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 노아의 때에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롯의 때와 때에 비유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도 가르침도 전부 다 그러한 개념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그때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이 주신 기회들을 그들은 잃어버렸습니다. 그 소중한 것을 깨닫지 못했고 그 선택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그 어떤 신앙적인 노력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언제 특정한 순간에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요 사건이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감만 가지고 그들은 자신의 삶 속에 임박해 있는 또 주어진 선택의 조건 속에서 진실하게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고 회개하지 못했고 믿음으로 살려고 적극적으로 노력하지도 않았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그들의 비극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인식하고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믿음의 축복에 대한 이 간절한 바람들이 실제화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최소한 우리는 오늘 본문의 가르침을 통해서 현실의 중요성, 그리고 내가 오늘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한 결단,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천국은, 즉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특별한 미래에 이루어질 그런 희망적인 공간이나 사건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요 또 기회라는 사실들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비유 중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성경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담고 있는 교훈도 역시 동일한 내용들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언젠가 두 사람이 다 죽어서 인생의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부자는 지옥의 형벌 가운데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가 바라본 하늘나라에서, 천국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을 누리고 있었던 거지 나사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그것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 청하여 이 부자가 요청했던 내용들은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저 나사로로 하여금 물을 찍어서 내 혀에 적셔달, 적실, 내 혀를 적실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가까운 곳에 쉽게 그의 시야에 비쳤다고 해서 그 일이 쉽게 이루어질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곳과 저곳 사이의 간격이 너무 넓어서 이곳 세계에 있는 것과 저곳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왕래할 수 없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청합니다. 그렇다면 저 거지 나사로로 하여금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서 내 형제들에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에 대해서, 이 아픔에 대해서, 그래서 그들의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도록, 그래서 자기의 형제들은 이런 나와 똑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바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은 명확한 것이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청함을 받고 그 말씀을 들었는데 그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 사람은 누구를 보내어도 어떤 물리적인 일들이 역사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동일하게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고 그 사실을 사실로 또 은혜로 기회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써 믿음으로 결단하거나 영적인 삶에 있어서 적극적인 노력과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면 막연하게, 막연하게 기대하는 미래의 어느 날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거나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우뚝 서 있을 수 있다는 기대도 헛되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제한된 조건 속 역사적인 시간 속에 우리를 보내셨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삶의 모든 조건과 현상 속에서 우리의 도움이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의 실질적인 능력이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느 날 우리가 변화되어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죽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맛보도록 하실 기쁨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시길 원하시는 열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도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여 변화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 사실을 알았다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실을 배웠다면 우리는 즉시로 나의 현재 죄인으로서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희생의 제물에 합당한 삶의 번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듭나고 변화되는 즉각적인 헌신과 변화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롯의 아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것이 결국은 뒤를 돌아보게 하고 그가 소금 기둥이 되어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었던 멸망을 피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결실로 나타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목숨을 보존하고자 한다면 잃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의 모습으로 적극적으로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아니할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 생명은 곧 우리의 삶이 되고 그 생명은 곧 우리의 생기가 되고 우리의 미래가 되고 또 우리의 삶을 빚어가는 중요한 영적 원동력이 될 것이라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리고 게으르다면, 막연한 기대감 속에서 그냥 someday, 미래 어느 날 이루어질 어떤 한 막연한 사건으로만 인식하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순종하지 않는다면 오늘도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었던 사람들의 삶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중재하면서 하나님 앞에 적극적인 자신의 마음과 관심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심판의 계획을 돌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명확하게 이 사건을 통해서 배우게 된 것은 그 땅이 그랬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하나님의 멸망의 계획이 만들어지고 세워진 것이고 그것은 그 성의 운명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최소한 그래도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이 오십 명, 이십 명, 십 명 그렇게 하고 작은 수의 의인이라도 있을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의인 중에 하나가 자기 조카 롯이기를 바라는 마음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불의 심판으로 멸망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그곳에 의인은 없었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의 인식, 안일한 인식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지 못하더라도 내일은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또 안타까운 마음의 변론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늘 즉시로 우리 삶에 결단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내가 생각하는 그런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조금 더 망설이지 않고 결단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주신 기쁨을 갖지 못하는데 내일 기쁨이, 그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저기 따로 세워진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것은 언제, 어느 때, 어떤 징조와 함께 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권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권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의 조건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최고 중요한 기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결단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것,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것을 인생의 최우선 과제로 삼을 수 있는 결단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 주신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최소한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축복, 영원한 생명이 자리하여 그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성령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생명이 그 안에서 역사하는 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어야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지 못한다면, 막연하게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기대 속의 하나님의 나라는 더 이상 우리의 삶의 축복이 될 수 없다는 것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그 역사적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바로 지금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함께 살아내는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이 고백하고 다윗이 권면하는 것처럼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 우리 인생에 베푸시는 놀라운 그런 축복을 경험하는 그 주인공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 우리 인생에 주시는 축복이 얼마나 달콤하고 아름다운지를 충분히 맛보고 그 감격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좋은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이 좋은 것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충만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거룩한 천국의 기쁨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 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의 도전을 붙잡습니다. 느슨해 있었고 게을러 있었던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도전하시니 감사합니다. 미루어졌던 우리의 마음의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우리 삶의 기쁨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마음, 미루지 않고 오늘 즉각적으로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 또 적극적으로 복음을 살아내고 말씀을 살아내는 순종하는 태도들이 있어서 주의 아름답고 영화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교회와 이곳에 속한 모든 주의 권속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도우셔서 날마다 삶에서 이기며 주님의 힘이 되어 주셔서 모든 두려운 두려움과 마음의 짐, 삶의 장벽들을 무너뜨리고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